네, 안녕하세요. 태양광 에너지를 이용한 지능형 자율이동 채소 재배기 팀 발표를 맡은 팀장 이준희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코로나19의 영향으로 인해 전 세계적으로 평소보다 심한 우울증, 일명 코로나 블루를 겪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서울특별시 농업기술센터 농업교육과에서 제안한 논문에 따르면 공기정화식물이 이러한 우울, 불안 및 스트레스 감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이에 본 논문에서는 가정에서 간편하게 건강한 채소를 친환경적이고 경제적으로 재배할 수 있으며 동시에 우울감을 해소할 수 있는 태양광 에너지를 활용한 지능형 자율이동 채소 재배기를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학생과 직장인, 가정주부 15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입니다. 채소 재배기에 추가되었으면 하는 기능으로는 자동으로 식물을 관리해주는 것과 효율적인 공간 활용 등 대상자의 대부분이 채소를 관리하는 것에 불편함을 느끼고 있었고, 이러한 불편함을 해소할 수 있게 자동으로 채소 및 재배기를 관리하는 기능을 구현했습니다. 현재 국내 스마트팜 시장의 채소 재배기에는 대표적으로 LG 티움과 웰스팜 미니 등이 있습니다. 기존의 채소 재배기의 경우 실내에서 가정용 전원을 사용하여 전기 소비가 증가하고 LED만을 사용하여 채소의 자연광 흡수가 부족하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다음은 기존의 재배기와 우리가 구현한 재배기를 편리성, 기능성, 사용성 측면에서 비교한 것입니다. 본 논문에서 제시하는 채소 재배기는 기존의 채소 재배기의 문제점을 보완하여 전원 공급을 하는 태양광 패널, 채소 상태 분석 및 자동 LED 제어, 자연광 흡수를 위한 실내외 자율이동 기능을 제시합니다. 다음은 주요 기능인데요. 본 시스템의 전반적인 구성을 도식화한 구성도입니다. 첫 번째 주요 기능으로는 태양광 에너지의 이용이 있습니다. 재배기 상단에 위치한 태양광 패널로 햇빛을 공급받고 하단에 산업용 배터리에 전원을 저장합니다. 이렇게 저장된 전력은 라즈베리파이와 아두이노 보드, 액추에이터와 DC모터 등에 공급되며 별도의 충전이나 가정용 전원 공급 없이 재배기를 작동시킵니다. 두 번째로 채소 관리 기능이 있습니다. 24시간에 한 번 웹카메라로 채소를 촬영하고 촬영한 영상을 OpenCV로 분석하여 현재 채소 성장 상태가 어떤지, 성장에 문제가 생겼는지 파악합니다. 또한 채소 상태에 따라 알맞은 색상으로 LED를 변경하여 채소 성장을 촉진합니다.
다음은 OpenCV로 분석한 채소 상태 예시입니다. 웹카메라로 촬영한 영상을 흑백화하여 검정, 흰색, 회색의 픽셀 수를 히스토그램으로 나타내어 초기, 중기, 말기, 질병 유무를 파악합니다. 5000픽셀 이하면 초기, 4500픽셀 이하면 중기, 나머지는 말기로 분류하며 검은색의 픽셀 수가 2000픽셀 이상이면 질병이 있음을 표시합니다. 확인된 채소의 상태와 질병 유무는 전용 어플리케이션에 나타내 사용자가 확인할 수 있게 합니다. 사진에서 보이듯 노란색 동그라미로 표시한 곳은 채소에 질병이 생긴 곳입니다. 웹카메라는 이를 분석하여 LED를 질병 저항력 향상하는 파란색으로 변경해줍니다. 이뿐만 아니라 물의 상태를 측정하여 이에 맞는 관리를 해줍니다. 수온을 측정하여 수온이 낮을 경우 실외에서 실내로 재배기를 이동시키고 수위가 적정 수위보다 낮을 경우 물을 공급하며 pH 농도를 측정하여 베이킹소다와 구연산을 공급해 적정 pH 농도를 유지하게 합니다. 이 모든 것은 자동으로 이루어집니다. 세 번째로 재배기 관리가 있습니다. 우측은 재배기의 자율이동 흐름을 도식화한 알고리즘 흐름도입니다. 우선 시간이 낮 시간일 때의 경우 공공 데이터 API를 통해 날씨를 파악합니다. 만약 날씨가 맑다면 채소가 생장하기에 적합한 최저 온도인 15도 이상인지를 파악하고 이를 만족하면 자율이동을 시작합니다. 만약 이 세 가지 조건 중 하나라도 만족하지 않는다면 채소 재배기는 실내에 위치합니다. 먼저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초음파 센서를 재배기의 정면, 우측면, 후면에 각각 한 개씩 부착하여 이동 경로의 장애물 유무를 파악하고 장애물이 감지되면 재배기의 이동을 멈추게 하여 사고를 방지합니다. 실외에서 재배기의 이동은 시간에 따라 움직이도록 하였습니다. 자연광을 최대로 공급하기 위해 태양의 이동에 따라 재배기는 좌측에서 우측으로 시간에 따라 이동합니다. 먼저 베란다에 위치하면 좌측 끝으로 이동 후 시간을 측정합니다. 10시 이후에는 베란다의 중심으로 이동하고 15시 이후 베란다의 가장 우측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18시 이후 기존에 지정된 실내의 위치로 이동하여 일조량이 적을 때 실내에서 LED를 통해 식물이 끊임없이 빛으로 영양분을 공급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 자율이동뿐만 아니라 재배기는 높이를 조절하고 방향을 회전할 수도 있는데요. 먼저 높이 조절은 재배기의 상단과 하단에 부착된 조도 센서로 측정한 일조량에 따라 판단합니다. 두 조도 센서가 측정한 일조량을 퍼센트로 환산하여 A와 B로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A, B값 모두 10%를 초과하면 높이 조절을 시작합니다. 또한 A와 B의 차가 50%면 액추에이터를 통해 채소 재배기의 높이를 상승시키고 만일 그 반대의 경우엔 재배기의 높이를 하강합니다. 또한 재배기가 실외에 있을 경우 재배기는 1시간마다 180도 회전을 하여 햇빛을 골고루 받을 수 있게 합니다. 네 번째로 전용 어플리케이션과 서버가 있습니다. 로그인 후 사용할 채소 재배기의 고유 번호를 입력하고 재배할 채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재배할 수 있는 채소에 대한 설명과 평점을 확인할 수 있으며 선택 후 별명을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 후 홈 화면에서 채소와 재배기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측에 이렇게 크게 나타나 보였는데요. 채소가 현재 정상인지 문제가 생겼는지, 현재 성장 상태가 어떤지, 현재 LED 색상은 무엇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재배기 상태 확인 창에서는 재배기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으며 수온, 수질, 수위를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재배기 이동 버튼으로 재배기의 위치를 바꾸는 것도 가능합니다. 부가적인 기능으로는 문의, 설정, 날씨, 알림 창이 있습니다. 만약 재배기를 다시 연결하거나 새로운 채소를 재배하고 싶다면 설정창에서 로그아웃 한 후 재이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날씨창에서는 현재 날씨와 기온 또한 알 수 있습니다. 사용자와 재배기가 전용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는 이유는 이렇게 서버를 사용하기 때문인데요. 메인보드인 라즈베리파이에서 받아온 값을 서버에 놓고 어플리케이션은 그 서버에 있는 값을 사용자에게 보여줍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가 편리하게 채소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서버를 통해 사용자는 타 사용자가 남긴 식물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위에서 보신 채소 설명창에 들어가는 평점은 이를 토대로 작성됩니다. 앞서 설명한 기능들을 활용하여 구현한 실제 설계도와 작품입니다. 재배기에 전원을 공급하는 태양광 패널, 채소 상태를 확인하는 웹카메라, 햇빛 역할을 하는 LED, 물 공급을 결정하는 수위 센서, 자동으로 물을 공급하는 모터 펌프, 수질 및 수온을 측정하는 수온 센서와 pH 센서, 자율이동을 위한 DC 모터, 햇빛을 최대한 많이 제공하기 위해 높이 조절하는 액추에이터, 일조량을 측정하는 조도 센서를 그림과 같이 구현했습니다. 또한 측정된 수온과 수질 등은 어플을 통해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분석한 채소의 상태에 따라 효과적인 파장의 조명을 공급합니다. 결과적으로 지능형 자율이동과 최적의 채소 성장 환경 관리를 통해 친환경적이고 채소의 성장을 극대화하는 채소 재배기를 구현했습니다. 다음은 OpenCV로 채소 상태를 분석하는 소스 코드입니다.
본 논문에서는 앞서 설명드린 네 가지 주요 기능을 통해 스스로 채소를 관리하고 햇빛의 이동 경로에 따라 자율 이동이 가능한 채소 재배기를 구현하였습니다. 제시한 제품을 시장에 출시함으로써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주며 건강한 채소를 손쉽게 재배하고 안전 농산물에 대한 소비자의 욕구를 충족시키고 가정에서도 친환경적이고 경제적으로 편리하게 사용하며 직접 기른 채소를 섭취하여 어린아이 교육과 식습관 개선에 도움을 주는 홈가드닝 시장이 활성화될 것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이렇게 수위가 낮을 때는.